자, 봅시다. <clears throat> A, B 두 사람이 하루 한 번씩 탁구 경기를 하기로 했다.
네. 네.
첫 경기부터 A가 이긴 횟수가 B가 이긴 횟수보다 항상 많거나 같도록 유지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된다. 처음 7일 동안 경기를 치른 결과 A가 4번 이기고 B가 3번 이기는 경우의 수를 구해봐라 라고 얘기했네. 됐지?
네.
A가 이긴다를 동그라미, B가 이긴다를 X로 표현할게.
네.
됐지? 4번, 3번이구나. 그지?
네.
그러면은 이건 뭐 조금 뭐 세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합시다.
<laughs>
일단 첫 경기는 무조건 A가 이겨야 돼요. 그죠?
네.
동그라미부터 시작할게요. 됐지?
네.
수영도 그릴게. 동그라미부터 시작할게. 그럼 다음에 동그라미가 될지 X가 될지 모르겠죠.
네.
두 개 다 가능해요. 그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일지 X일지 상관없죠. 여기에서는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 동그라미일지 X일지 상관없는데 됐죠?
네.
어쨌든 동그라미가 4번 나왔으면 이 다음은 다 X예요.
X 세 번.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요거 해봅시다. 요거는 X가 한번 나왔으면 여기서 동그라미가 나와도 되고 X가 나와도 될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어쨌든 동그라미 나왔으면 XX고요. 그죠?
네.
X 나왔으면
동그라미 X.
동그라미나 X 나올 수 있고 어쨌든 그 다음엔 X고 이건 동그라미네요.
X 동그라미.
그죠? 이거 괜찮지? 그지? 3대 3이니까. 그지?
네.
예. 됐지?
네.
여기까지 됐고 그럼 이게 하나, 둘, 셋, 네 가지 있네. 그지?
네.
네 가지 있어요. 요거 아유 좀 하기 힘든데 색을 바꿔서 하자 그냥.
<laughs> 네.
네, 여기 해볼게 이제. 이렇게 와서 할게요.
네.
동그라미일 수도 있고 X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네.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동그라미니까 여기는 동그라미일 수도 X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동그라미가 나오면 5, 5, X, 5, 5, XX 하고 끝나네.
동그라미 X. X, X.
그지?
네.
5, 5, X, 5, X, 5 또는 X인데 X로 끝나고요.
O 또는 X. X.
얘는 5로 끝나죠. 그죠?
네.
괜찮죠? 이것도?
네.
2대 1. 응, 됐지? 여기는 5, 5, X, X 하고 왔어요.
네.
그러면은 이 다음에 무조건 5 와야 돼요.
O.
그죠?
네.
그 다음엔 5나 X 오면 될 텐데, 그지?
O 또는 X.
근데 5가 오면 X로 끝나고요.
X.
X가 오면 5로 끝나면 돼요.
O.
그죠? 됐죠?
네.
그러면은 여기에 4개, 5개, 그지?
네.
마지막 5x로 시작한 것만 하면 되겠다. 그지? 5, X, 됐죠?
네.
5 또는 X 올 수 있어요. 그죠?
네.
아니, X 못 오네요.
어.
미안해요. 5네요, 무조건. 그죠? X 오면 안 돼요.
아, 네.
그죠? 무조건 5지, 그지? 그러면은 그 다음에 5 또는 X 가능하지.
O 또는 X.
너 이미 여기다 연결했잖아.
일찍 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여기가 출발 지점이었어.
정시판 마더톡 많이 풀어라.
출발해서 초가
마라톤 개어려워요, 근데.
아, 그게 어렵지.
지나갔어. 그러니까 이 시간이
별 3개 빼고 풀으라 그랬잖아.
별 3개 쉬우면
0초가 지났어? 0이
보자. 그러면 5x, 5, 5,
t는 시간이고 x는
O 또는 X,
5 또는 x.
시간이야.
쫄리는데.
5가 4번 나왔으니까 이 다음엔 x, x,
X, X.
그러니까
그지? 그
네.
0초에 0이 됐지.
다음에 5x, 5, 5, x니까
1초에 어떤 시간 2초에서 4초에
O 또는 X.
5 또는 x 가능하고 x로 끝나야
원점
음,
5로 끝나. 그죠?
그러면 이거는
네.
5x, 5x 다음 무조건 5여야 되고요.
어떤 위치에서
네.
됐죠?
가다가 다시 돌아왔을
그 다음에 5 또는 x인데
O 또는 X.
4초 지났으니까 나온 건가?
여길 때는 X고 여길 때는.
x가 또 나오면 이제 5로 끝나야 되고요. 그죠?
그래서 원점 두 개 나와.
얘는 x로 끝나면 되죠. 그죠?
네.
가까운 왔습니다.
그러면은 5개가 더 있네. 그지?
네.
다섯, 다섯, 넷이니까 14?
네, 맞아요.
그래서
14 맞아요? 응.
네.
다음에 A,
그러니까 <laughs> 봐봐. 진짜 별거 아니지? 응?
내가 이번에는
네.
내가 아까 이거 풀 때도 그렇고 지금 이거 풀 때도 그렇고.
<laughs>
봐봐. 이거 풀 때도 내가 아까 뭔 소리 했어?
상상하면서
아, 이거였나? 그죠?
네.
이거였죠. 그죠? 뭔 소리 했었냐면 일단 다 적어보라 그랬잖아.
점이 점이 막
얘도예요.
맞아요.
얘도 뭔가 생각으로 풀면 틀려요.
그림을 상상하는 거야.
다 적어봐야 돼요.
몇 년
그냥.
네.
응.
1초 뒤였을 때 이쪽으로 가고 갑자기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그런 거 나오니까 조심해야 돼. 알았지?
네.
응.
10초 때 이쪽으로 가고 4초.